다 같이 묵상기도 드림으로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재앙 가득한 이 시대에 저희들을 가장 귀한 예배의 자리로 예배자로 불러주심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언약 잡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응답에 상관없이 이 시대를 복음으로 회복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오른손 들고 표 제창하겠습니다. 렘넌트가 걸어갈 30년.
렘넌트가 걸어갈 30년.
1. 복음으로 행복한 렘넌트.
1. 복음으로 행복한 렘넌트.
2. 다락방 운동으로 3명 교회화하는 렘넌트.
2. 다락방 운동으로 3명 교회화하는 렘넌트.
3. 치유와 서밋으로 가는 렘넌트.
3. 치유와 서밋으로 가는 렘넌트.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2월 암송 구절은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나 하니라. 아멘. 찬송가 191장 1절 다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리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라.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재앙 가득한 이 시대에 저희들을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리는 자로 불러주시고 올 한 해도 렘넌트들과 함께 본부와 강단의 메시지 흐름 타는 복음으로 행복한 전도자의 삶으로 이끌어 주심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2021년도 선포될 하나님의 말씀에도 오직 24로 집중하게 하셔서 말씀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게 해주시고 위에서부터 내리는 힘으로 충만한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복음화되고 보좌와 시대 서밋화의 축복을 누려 늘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속에 있는 25의 응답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기도의 비밀을 알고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켰던 7명의 렘넌트들처럼 여유를 가진 큰 그릇을 지닌 인물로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게 해주세요. 237 나라 그리고 빈 곳 치유하고 살릴 서밋들로 오직 전도와 선교 속에 있는 렘넌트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말씀이 선포됩니다. 말씀 전하시는 우리 김선희 권사님께 성령 충만 오력 주시고 말씀 못 듣게 만드는 흑암 세력은 이 시간 무릎 꿇고 떠나가길 기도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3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라는 제목으로 김선희 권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9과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제목이에요. 기도는 영적인 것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과학은 눈에 보이도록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것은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눈에 보이도록 증명할 수 있는 게 기도다, 이런 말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에 대한 메시지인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복음 편지 1과에서 8과까지를 하고 9과는 이 복음을 기도로 누리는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우리가 불신자들의 기도 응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불신자들도 기도를 해요. 왜냐하면 모든 종교에는요, 다 기도를 하거든요. 그러면 불신자들은 어떤 기도를 하냐? 요 그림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사진이 이거는 소예요. 소에게 빌고 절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원숭이인데요. 원숭이를 신으로 섬기면서 잘 돌보고 또 여기에 절하고 비는 경우도 있고, 또 호랑이는 힘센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호랑이 그림을 집에다가 붙여놓고 그러면 귀신이 안 온다 이렇게 해서 호랑이를 섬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용인데요. 용은 바다의 신이라고 하죠. 바다를 지켜주는. 그래서 바닷가에 가면 용의 형상을 만들어 놨는 곳이 곳곳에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용의 형상을 두고 거기에 절하고 기도하고 빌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요, 상에다가 물을 떠놓고 정화수를 떠놓고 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우리 옛날에 할머니들이 정화수 떠놓고 기도 많이 했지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있냐, 우리가 잘 아는 석가모니 상을 가지고 여 앞에 기도하고 빌고 절하고 하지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돌 할머니라고 하는데, 이 돌이 앞에 있으면 소원을 빌면서 돌을 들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고, 돌이 안 들리면 소원이 안 이루어진다는 그런 돌 할머니래요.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나무인데 나무에 귀신이 좋아하는 색깔을 붙여놓고 여기에다가 제사도 지내고 또 빌고 기도하고 지나갈 때마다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거고, 또 요거는 우리 렘넌트들 이것도 집에다가 많이 걸어놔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보면. 그래서 달마도가 영적으로 힘이 있다고 하는데 이 달마도는 사단 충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있냐면 부적이에요. 집 문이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지니고 다니면서 이 부적을 붙여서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들고 다니고 집에 대문에도 붙이고 이렇게 하고, 이거는 해, 달, 별인데요. 조금 있으면 이제 1월 1일 첫 시간이 되면 해 뜨는 것을 보러 사람들이 많이 보러 가거든요. 그래서 해에게 기도하고 빌고 소원을 빌고, 또 추석에 되면 우리 누구한테 빌어요? 우리는 안 빌지만 불신자들은 달에게, 그 다음에 별을 통하여서 별자리나 그런 걸 통해서 기도하고 빌고 그대로 그 운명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많은 불신자들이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뭐 동물이나 형상을 만들어 놓고 나무나 해, 달, 별에게 기도하면 기도가 이루어질까요? 응답이 될까요? 네, 응답이 돼요. 응답이 되는데 이 응답은 누가 주는 응답이냐 하면 귀신, 사단, 마귀가요. 이렇게 기도하면 불신자들의 기도를 응답해줘요. 그런데 이 불신자들의 기도는 다 뭘 위한 것일까? 육신을 위한 기도를 해요. 그래서 사단은요, 귀신은 우리 인간에게 좋은 것처럼 주놓고 결국은 인간을 무너뜨리고 망하게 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까? 그리고 어떤 기도가 하나님이 응답하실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요, 분명히 신분이 이 사단한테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겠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돼요. 우리도 뭐가 필요한 게 있으면 아빠한테 뭐 사달라고 하잖아요. 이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대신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반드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응답이 이루어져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내 뜻, 내 계획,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이 기도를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집중 지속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 렘넌트들 기도할 때 눈 뜨고 오만 거 다 쳐다보면서 기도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이 기도할 때는 반드시 누구한테 집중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권사님이 3단체의 유대인들 기도하는 걸 보니까요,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 위해서 앉아서도 안 하고 서서 기도하는 사람 많아요. 앉아서는 보다는 서서가 집중이 더 잘 되나 봐요. 그리고 손을 사용해서 박수를 치면서 딴 생각을 안 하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흔들흔들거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머리를 흔들흔들거리면서 눈 감고 이렇게 계속 딴 생각 안 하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하는 호흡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나는 어떻게 하는 게 집중이 잘 되는지를 잘 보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지속해야 돼요. 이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것은요, 금방 응답이 될 수도 있지만요, 중요한 걸수록 하나님이요, 금방 응답은 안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돼야 되고 신분이 바뀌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뭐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말씀 잡고 기도하고, 이것을 딴 생각하고 딴 데 다 쳐다보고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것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사단은요, 이거 제일 싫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 기도만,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만 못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사단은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걸 가장 싫어하는구나, 이것을 깨닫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사단한테 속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했죠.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눈에 보이도록 어떻게 알 수 있냐? 영적인 과학이라는 것은요, 영적인 것들이 움직여요. 그래서 보좌의 축복이라는 말도 지금 계속 메시지를 통해서 하는데, 우리가 이 영적인 축복을 기도를 통해서 누려야 되는데, 이 영적인 존재들이 움직이는 시간이에요, 기도는. 그래서 기도할 때는 성령께서 역사하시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뜻대로, 계획대로 움직여 나가요. 그러면 우리는 그 성령의 역사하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기도할 때는요, 누가 동원될까? 그 기도를 응답하기 위해서 천사들이 바쁘게 움직여요. 그 다음에 기도할 때는요, 사단이 꽁꽁 묶여 떠나가요. 그러면 진짜 사단이 꽁꽁 묶여 떠나갈까? 사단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꽁꽁 묶여 떠나가요. 그래서 권사님이 이번 주에는요, 여성가족부에서 뭐가 날라왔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요, 우리 지역에 성범죄자가 살고 있다는 고지서였어요. 그거를 보면서 권사님이 그냥 넘길 수도 있지만, 아, 내가 이 지역에 살고 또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있는 것은 이 지역의 영적 상태를 바꾸기 위한 거다. 그래서 지역을 놓고 또 교회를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번 한 주간에는요, 내 생각, 내 계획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다 불신자들이 하는 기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성령의 역사, 천사가 동원되고 흑암이 결박되는 이 영적인 것들이 움직여지는 영적인 기도를 우리 렘넌트들이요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실까? 우리가요 이 영적인 기도를 드릴 때요 하나님께서는요 즉시 응답하시는 것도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즉시 응답되는 것은요 우리가 즉시 순종하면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나는 정말 이걸 원하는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 뜻에는 이게 아니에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한테 필요가 없고 또 이게 있으면 손해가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안 돼! 이렇게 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는 어떻게 하면 돼요? 안 돼! 순종하면 돼요. 아니요 하나님 나는 이거 갖고 싶어요. 이거는 뭐예요? 떼쟁이 하나님 자녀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안 돼 할 때 예 하고 순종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냐 하면요, 기다려. 나는 이걸 원하는데 하나님은 더 좋은 거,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큰 그릇으로 쓰시려고 하나님이 지금은 안 돼, 기다려 이렇게 응답해요. 이것도 우리 렘넌트들이 예 하면서 순종해야 되겠죠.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 렘넌트들이요 모여서 예배는 못 드리지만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보지 않아도 움직일 수 있는 이 기도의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한 주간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렘넌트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잖아요. 영적인 것을 움직이는 이 기도의 축복을 누리면서 집중하면서 권사님의 기도를 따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와 관계된 모든 것에 성령께서 역사하시어 흑암이 결박되고 천사가 동원되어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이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렘넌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은 각 가정에서 준비하셔서 드려주시고 유치부 계좌로 보내주세요. 광고 드리겠습니다. 1월 3일까지 모든 예배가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집니다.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는 복음 39절 8차 6에서 10번을 암송, 묵상 쓰기를 합니다. 수료 예배는 1월 10일로 연기되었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